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사운드 독스입니다. 네, 오늘의 게임은 로블록스.
누가 약간
자, 선들님과 함께, 아 잠깐만!
아, 아, 너무 어려운데?
선들님과 선들님 여동생 함께하는 바로 로블록스 스피드 레이스입니다.
어려운 거 싫을까?
자, 이 게임은 1등, 2등, 3등 하는 게 제일 좋아요.
편한데 빠른.
맞아요.
자,
너무 재밌는데?
헛, 헛,
와, 진짜 재밌다, 이거.
헛,
이거 해봤어요, 저.
헛, 뭐야?
아, 죽으면 다시 해야 돼?
오! 아, 잡혔다! 하나 남았다, 이제.
이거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요, 처음부터. 저는 하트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다.
땡.
그 와중에 간 사람들이.
헛!
그러게요.
잡혔다! 아, 어.
우와, 여기서
아.
저 살았어요.
죽었다고 한다.
와, 진짜 어렵다. 와. 와, 이거 어떡해.
선생님 볼까? 어디 되는지. 아, 뒤에 계시는군요.
네. 지금 모르시는 분 있을 텐데, 이제 제가 다른 컴퓨터가 생기고, 그걸 초기화해서 같이 찍을 수 있어요. 네.
오, 선생님, 달리고 있습니다. 달리고 있습니다. 오!
<laughs>
4등, 오, 4등.
달리고 있습니다. 이거 성능님 아니에요.
저 들어왔어요.
4등, 4등.
저 왔습니다요.
와! 와우!
선생님 4등 했네요. 오.
나는 고등인데. <laughs> 네, 사운드독스님 10등.
네.
예, 네, 4등이다, 4등이다, 4등입니다.
선생님 목소리는 좀 작게 나올 거예요, 아마도.
네, 좀 작게 나올 수 있.
저요?
네.
네.
아이고.
아! 노노노.
아, 이거 걸렸구나. 아케이드. 아.
와, 눈이다. 이거 눈이 아니고, 이거는 방사능이에요.
쭈베르. 이거, 나 이거 내가 제일 못하는 건데, 이거.
Ready, go! 아, 짜!
네, 불러와.
1, 2, go!
너무 더 죽었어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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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다다다다다다다!
처음부터 죽었네.
비켜! 안 돼!
<laughs> 아, 웃겨.
아, 망했다. 헛!
아니, shut the fucking!
헛! <laughs>
아이고야.
수고하시고요.
저 목숨 한 개 남았어.
전 두 개요. 1, 2, go! 오케이.
호예!
헉.
다 갔는데! 아씨. 아, 잠깐.
가자! 오케이. 오케이.
바로 내 앞에서 바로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아깝다. 와.
자, 5등 했고요. 근데 좀 아쉽고요. 아까 좀 했었으면 3등이었는데 아쉽고요.
아, 저 진짜 아까 전에 3등 될 뻔했는데 진짜 거기서 딱 죽어가지고.
저는 거기서 실수해가지고 개망했죠.
아, 진짜. <laughs> 네, 말했어요. 너 너무 멀리 뛰셔가지고.
자, 5등, 선생님은 6등이고요.
어!
아, 꼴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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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꼴찌 했습니다.
싸움을 잘하신다.
그러게요. 사운드스님 되게 잘하시네요.
잘한 건 아니고요. 운이죠.
<laughs>
자, 이제 세 번째 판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처음 판은 제가 실수가 죽었고,
예, 예, 예. <laughs> 아, 또 이걸로.
자, 이번 성공하고 말겠습니다.
아이슬랜드.
허이, 허이.
이거 아까 전에 그거 아니에요?
맞아요. Ready go!
이거 어려운데?
이름 되게 쉬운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잠깐만. 오, 죽을 뻔했다. 허이,
달려라, 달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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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달려, 달려! 달려라, 하니!
아자!
야오!
아, 죽었다!
야오! 야오, 야오, 야오.
아, 아깝다, 씨.
아, 또 죽!
핫.
에, 야오.
안 돼, 안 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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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오.
1등 못하겠다.
저분 이겨야 돼. 안 돼. 핫, 핫,
야오!
핫.
호! 야오!
죽어라! 죽어! 잠깐만, 오.
호!
아, 잠깐만!
야오! 나 1등, 뭐야?
안 돼!
나 왜 3등이야? 나 1등인데?
오예.
아, 나 1등인데. 아, 쟤 뭐야.
아쉬워라. 엄마, 아쉬워라.
아, 사람들 빨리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왜요?
3등이고요. 아, 다른 분들 다 가고 있어요.
상관없어요. 잘못했다! <laughs> 잘못했다.
죽으시고.
제가 오늘 갑니다.
네, 오! 5등.
네, 5등 했고요. 자, 이분은 아예 안 하고 있고요.
아, 얘 뭐야, 얘.
네, 이분은 그냥 버리고요.
<laughs> 맞다.
다 했다. 맞다. 저는 꼴찌고요.
네, 제가 3등, 3등.
아, 저 9등이네?
아, 아깝다.
꼴찌고요.
이건 어떻게 사는 건가?
저도 몰라요.
나 여기 너무 좋아. 놀 수 있는 기능이 너무 많아서.
돈은 어떻게 버는 거지?
글쎄요. 저도 알 수가 없어요.
알겠어요.
자, 이제 여기 걸렸고요. Faster
오.
어쩌고저쩌고. 자, ready go!
오.
저는 1등 상관없고요. 저는 3등이나 4등 합니다. 참, 오, 그렇겠다. 아, 나 여기 왜 썼는데 까먹었어.
어머나.
어머나, 죽었네.
<laughs> 저 죽었어.
헛, 헛, 헛,
아이, 징검다리 진짜 어렵다.
헛, 헛, 둘, 헛, 둘, 헛, 둘,
저 지금 다리 말고 돌.
어,
흑, 클리어.
샀나? 어.
전 괜찮고요.
야.
3등 했습니다.
어. 저 4등.
선생님은 이제 5등이죠?
네.
네, 아주 좋고요. 자, 그러면 두 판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네.
어디 계세요?
자, 저는 숨어 있습니다.
상관없어요.
찾아보세요.
싫은데요.
아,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어? 어? 찾으셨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셨지?
이거 어디지?
게임인가?
Go!
이번에는 1등을 해버리겠다.
헛! 1, 2, 3, go!
1등은 아니고, 3등?
헛! 점프! 점프! 헛! 오오오오오오, 나 엄청 죽을 뻔했다. 슬라이! 슥, 슥, 슥.
오케이.
슥, 오케이. 슥, 오케이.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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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슥, 오케이. 슥, 오, 슥, 오케이.
아, 뭐야? 저 2등?
3등.
2등?
오케이.
예. 4등. 이번에 제가 2등 상대님, 3, 그러게요.
1번 되게 쉽다.
쉽네요. 저 처음에, 더 달 때요. 팔로 딱 닿았어요. 팔로 탁. 그래가지고 2등 됐어요. 원래 떨어질 뻔했는데.
<laughs> 허허허.
뭐야?
자, 아이템 사는 거 이거 알았는데 뭔지 까먹었네요. 뭐 끝났어.
사람이 별로 없어졌네요.
저 2레벨이에요.
그러게요.
네.
전 3이에요. 잘 안 하고 잘 안 합니다, 이 게임은.
저도 이제 2레벨 됐어요.
전 이 게임 잘 안 해요, 원래는.
네, 저도 잘 안 합니다.
자, 마지막 판으로 가도록 하죠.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 이거 하고. 너무 아쉬워요. 재밌는데.
아쉽다고요?
네. 우와.
Mountain, Grassy Mountain.
아, 내가 왜 우와했지? 아, 이거.
또야?
친 거.
핫,
내가 1등하고 말게요.
핫, 하나, 둘, 셋. 슥슥슥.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네. 내가 1등 해버릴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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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안
아, 벌써 들어가.
아, 뭐야.
돼!
아씨.
아! 이대가 뺐는데. 아!
저도 2등 할 뻔했는데.
아!
딱 마지막에 못해요.
저도요. 아! 안 돼!
아, 진짜. 아, 점프를 못해서.
저 3등 할 거예요.
아, 안녕.
아! 죽으신 분.
아, 죽었다.
저요.
저 끝났어요.
네, 저는 저 이게 마지막 피.
어어. 자, 한 번 남았어요. 둘이. 안 돼! 오! 죽을 뻔했다. 함정에서.
네?
함정 죽을 뻔했어.
저요?
저요.
저요? 아, 하.
저 함정에 빠질 뻔했어요.
<laughs>
와, 마지막 큰일 날 뻔했다.
마지막! 마지막! 오!
오케이. 와.
아, 난 죽었다.
<laughs>
아, 아깝다. 마지막에. 아, 3등 할 뻔했는데.
아, 꼴등!
아, 마지막에 죽었어. <laughs> 아씨.
아, 얘 둘이 사귀나봐요. 뭐 하는 거야, 지금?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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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아, 손이 넘어간다.
뭐 할까요?
마판 할래요? 어떡할래요? 한 번 더 할래요? 어떡할래요?
한 번 더.
오케이, 그럼 마판 갑시다.
네.
와, 배경화면 빨갛게 된 것 봐.
아, 이거 설마.
와. 아! 아, 진짜 어려운 거야.
오오오오. 내 1등 상관없다.
어떻게 하는 거지?
이번 목표는 깨는 거다. 잠깐만!
진짜 잘한다.
아, 벌써 죽었어.
쓱. 천천히 하기. 천천히 하기, 쓱.
이거 브금 소리 뭐?
악.
저는 끝났고요.
아, no!
여러분들, 저는 끝났고요.
벌써 끝나셨어요?
저 아마 끝날 것 같고요, 이제.
야, 괜찮아.
쓱. 쓱. 저는 1등 상관없고요. 저는
안녕하세요.
쓱.
거절하면 어려운데.
쓱. 쓱. 쓱, 쓱, 쓱. 쓱. 쓱.
여기서 죽었어요, 여기서.
쓱. 쓱. 쓱.
아우야.
쓱.
괜찮아, 성들아.
쓱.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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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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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죽었다.
쓱. 오케이. 와, 어렵겠다. 오오오오오. 쓱. 쓱. 안 돼!
죽었다. 아, 여기 지금 한 명은 깬 사람 없어요, 지금.
자, 아무튼 저는 이제 끝나도록
있나?
몇 목숨 남았어요?
할게요. 자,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의 구독과 엄지손가락 위로 좋아요 눌러주시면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몇 목숨?
그럼 여러분, 안녕!
한 목숨?